최연소 다섯 살이 어 퍼즐 다섯 살, 다섯 살이래요. 오.
지금 조금 됐어, 시우가.
어머, 진짜 잘한다.
거기 아닌 것 같아.
다섯 살은 맞아? 와.
어.
천천히 하세요.
알았어, 안 알려줄게.
어머, 진짜 잘한다.
오, 팔 걷었어.
아까 형아보다 더 잘하는데 빠른데 시간이?
이거 맞아? 거기 보지 말고 이거 해.
어, 이거 녹화하고 있어요. 이거, 이거 녹화하고 있어요. 엄마, 엄마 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.
그렇지. 얘한테는 너무 좀 높다. 어, 높아.
어머, 잘한다. 오.
아우, 키가 팔이 안 나. 팔이 안 나.
어, 빨리 한다. 의자로 세워서. 오. 오, 완성!